안녕하세요. 6월 10일 목요일 내일 관심 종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어제 좀 강하게 움직였죠? <laughs> 어제 냈던 종목들이 잘 가서 조금은 부담스러운데 딱 두 가지만 가지고 왔습니다. 고민을 엄청 많이 했는데 그냥 요거 두 개 말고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두 개만 가져왔고 우리 좀 안정적이고 그런 것들 위주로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신성통상인데 탑텐몰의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더 잘 나올 것 같고요. 반일주죠. 반일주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반일주인 모나미와는 다르게 지금 굉장히 상승이 크게 가고 있는데 그게 아마 이제 실적이 바탕이 되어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성통 대표가 자녀한테 주식을 456억 원어치를 증여를 했거든요. 보통 주식을 증여한다고 하면 증여세가 붙죠. 주식의 가액에 평가가액으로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주가가 좀 낮을 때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가격에서 증여를 했다라는 것은 앞으로 더 상승할 거라고 이 대표는 생각을 했을 수 있죠. 그런 면에서 힌트가 되지 않을까 해서 가지고 왔고, 손절은 당연히 이 라인을 치지 못한다거나 이 라인을 치지 못한다거나 하면 하시면 좋습니다. 분봉상으로 보시면 계속해서 지지 나오는 구간이 여기죠. 그래서 이 정도 지지 못하고 내려가면 이 정도까지는 보셔도 되는데 그냥 여기서 빠르게 정리하는 게 제일 베스트겠죠. 그래서 이게 일반적임에도 불구하고 했다는 게 조금 특이해서 가지고 왔고, 두 번째가 이제 금호타이어입니다. 조금 의외일 수 있는데 이제 금호타이어가 최근에 보이시죠? 수급이 놀랍도록 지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고 있거든요. 연기금에서도 정말 많이 사고 있고 사모펀드도 지금 한 3일 정도 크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 뭔가 금호타이어가 낮은 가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들어오고 있다는 게 좀 특이해서 그 실적 때문일 수도 있죠. 실적 때문일 수도 있는데 지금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거는 아까 기사에 있었던 이 매각 이슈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매각이 되면은 1 최대 주주인 아까 기사에 있었는데 그쪽이 이제 같이 블록딜 성사가 되면서 양쪽이 매도가 되면 그렇게 되면 최대 주주가 또 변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최근에는 쎄미시스코가 거의 한 네다섯 배 올랐죠. 그 다음에 HLB 파워도 어제 상한가를 갔고, 그래서 이런 걸로 급등한 요런 시즌에 금호타이어도 요런 거에 탄력을 딱 받는 이 와중에 요런 이슈가 있으면 더 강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종목은 딱 요렇게 두 개고요. 내일은 금요일이니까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저도 이제 매매는 최소한으로 진행을 하려고 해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세이렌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언제나 감사합니다.